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에 보약이 되는 시간, 수요 건강 스페셜 한의학 박사 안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치의학 박사 정유미입니다. 오늘도 건강과 질병에 관한 다양한 정보와 시청자분들을 위한 일대일 맞춤 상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나와 내 가족의 건강에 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공이 이천에 사구오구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눠볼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어느 날 갑자기 자신도 모르게 머리가 흔들리는 이른바 체머리 증상이 나타났다면 증상 자체의 명확한 원인보다는 파킨슨과 같은 관련 질환, 유전, 정신건강 등과 복잡하게 얽혀 있어 원인을 잘 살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개인의 체질부터 열의 증상, 교감신경 문제, 그리고 뇌신경의 불균형까지 복합적인 진단과 맞춤형 한방치료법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네, 오늘 수요 건강 스페셜 주제는 머리가 저절로 흔들리는 체머리증입니다. 한의학에서는 풍두선, 요두증이라는 증상인데요. 도움 말씀 주실 양재원 원장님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는 바로 체머리 증상이라고 하는 건데요. 박사님, 혹시 이게 체머리 증상이라고 해서 얘기를 들어보신 적은 있으신 거죠?
네. 네네, 들어봤습니다.
이게 보통 많이 흔들리고 어떻게 보면 코미디 소재가 될 정도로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이런 증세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양재원 원장님, 이 체머리 증상은 도대체 어떤 거고 또 어떤 증세가 있는 건가요?
네, 체머리 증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떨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떨림이라는 것은 병은 아닙니다. 병은 아니고 일종의 이렇게 증상이죠. 떨림은 그런데 일상생활에 굉장히 큰 불편함을 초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심코 넘어가기 힘든 경우가 많죠. 파킨슨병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 같은 어떤 원인 질환이 있어서 떨림이 나타난다면 그 원인 질환을 치료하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주제인 체머리 흔드는 증상, 즉 그 서양의학적으로는 본태성 떨림, 본태성 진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특별한 원인 없이 떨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이렇게 환자로 하여금 좀 답답함을 이렇게 그 가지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구 십만 명당 약 사백십오 명 정도가 이 증상을 호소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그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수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그 본태성 떨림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손떨림입니다. 즉 수전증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수전증 외에도 뭐 혀떨림, 목떨림, 목소리 떨림, 머리 떨림 등 다양하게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릴 주제가 머리를 떠는 증상, 즉 체머리 흔드는 증상, 한의학적으로 이야기할 때 뭐 요두증, 풍두선 혹은 두선증이라고도 표현을 하게 됩니다. 체머리라는 병 자체가 어떤 통증이 굉장히 심하거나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람을 굉장히 곤혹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증상으로 인해서 뭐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이 병에 대해서 이렇게 좌절을 하면서 뭐 자살 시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례로 저희 한의원에 삼십오 년 동안 이 체머리를 앓은 환자가 내원한 적이 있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안 가본 병원이 없고, 그리고 안 받아본 치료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것이 치료가 잘 안 되니까 굉장히 우울감에 빠졌고, 실제로 우울증을 오랫동안 앓았습니다. 그리고 자살 시도도 두 번이나 했고요. 그만큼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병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성격 형성이 굉장히 중요한 사춘기 시절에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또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격 형성에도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고요. 학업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학업에 집중도 못하고요. 그리고 대인관계 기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공부도 안 하고 그리고 사회생활도 없이 집안에만 이렇게 있다, 있게 된다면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아주 큰 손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체머리 증상을 앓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어떤 뭐 수명이 단축된다든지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삶의 질이나 직업 선택에 있어서는 어떤 큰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음, 체머리, 어, 체머리 아니고 어떤 본태성 떨림 전체를 봤을 때 이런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조기 은퇴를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어서, 떨림 때문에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어서 조기 은퇴를 했고요. 그리고 육십 퍼센트 정도가 직업 선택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체머리는 어떤 통증보다도 내 마음을 힘들게, 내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리게 하는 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실제로 이 체머리 증세라고 하는 얘기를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보통 우리가 떨림 증세라고 해서 진전증이라고도 부르기도 하잖아요.
네.
이거를 이제 보통 수전증이라고 해서 손 떨리는 증세는 잘 알겠는데 진전증은 또 어떤 거고 그리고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하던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구체적으로?
네. 아, 구체적으로 뭐 생리적 진전, 그리고 뭐 본태성 진전, 파킨슨병 진전, 그리고 다른 또 어떤 유전병에 의한 진전이 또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갑상선 기능 항진에 따라서 또 이런 떨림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 소뇌의 어떤 소뇌나 뇌간 쪽에 문제가 생겨서 떨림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런, 그런 이렇게 진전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떤 원인 질환이 있고 우리가 엠알아이나 피이티나 여러 가지 어떤 진단 기술로 체크를 해낼 수 있는 부분인데, 본태성 떨림 같은 경우는 아주 발전된 현대의학으로도 이것이 어떤 명확한 원인이 이것이다라고 이렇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인을 알 수 없다라고 하여 본태성 혹은 특발성이라는 이렇게 말을 붙여서 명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요 건강 스페셜은 이 체머리증입니다. 머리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떨리는 증상인데요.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본인이나 또 가족분들 중에 이 체머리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공이 이천에 사구오구로 전화 주시면 우리 양재원 원장님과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양 원장님, 이 체머리증의 어떤 특징적인 증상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특징적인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머리를 좌우로, 좌우로 이렇게 흔드는 경우가 있고요. 머리를 상하로 이렇게 끄덕끄덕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로 흔드는 것보다도 상하로 하는 것이 숫자가 굉장히 적습니다. 좌우로 도리도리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그리고 스트레스, 긴장, 자세의 변화, 기운이 이렇게 떨어짐에 따라서 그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머리가 본인이 흔들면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은데 초기에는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뒤에 증상이 심해짐에 따라서 본인이 자각할 수도 있지만은 초기에는 분명히 이렇게 내가 볼 때는 머리를 흔들어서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은데 본인은 전혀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우면 증상이 대부분 사라집니다. 그런데 증상이 심해지면은 누웠을 때도 자기가 증상을 알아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증상을 못 알아차릴 때도 자기가 머리를 흔들기 때문에 베개가 사각사각 하는 소리 때문에 아, 내가 머리를 흔드는구나 라고 환자분이 느끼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교통사고라든지 정신적인 충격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보다 여자에게 이런 체머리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런, 어, 이 체머리라는 환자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 이 증상을 본인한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고 싶지 않아서 머리를 잡는다든지 턱을 잡는다든지 이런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